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 손으로 진행해보는 열두 번째 전설 도전 컨텐츠 영상입니다. 일단 본주님께서 재물을 많이 준비는 못해 주셨다고 하셨는데 간단하게 일기장 두 번 돌려가지고 컬렉템, 무관 망토, 무관 갑옷, 신관 장갑 중에 하나 뽑아서 강화를 해보고 전설 도전 바로 진행하는 컨텐츠 시작을 할 거고요. 자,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무관 갑옷 바로 나왔네요. 바로 나올게요. 아, 근데 이거는 뭐죠? 무관 갑옷인가요? 아니네요, 이거는. 네, 뭐야. 첫 방에 나와가지고 주문서가 나와버렸네요. 자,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 신관 장갑이거든요. 어, 무관 망토도 바로 나왔어요. 바로 가요. 아, 전설 도전인데 되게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자, 나와라, 무관 망토. 그렇지. 나와야지. 어, 나와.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무관 망토 하나를 뽑아줬고요. 어, 여기도 하나 있네요. 끼고 계시던 게 있네요. 자, 일단은 본주님이 무관 망토 끼고 계신 게 있으니까 얘는 안전 강화를 하고 착용하고 있는 거를 질러보겠습니다. 참고로 착용하고 있는 거는 여기 뜨는지 안 뜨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질러볼게요. 자, 이게 성공하면 컬렉션입니다. 뭐 일단은 제물로 바치는 중이긴 한데, 자, 바로 눌러볼게요. 아, 진욱이 형님 또 아유 감사합니다.
전진웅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렌씨 밥세끼 꼭 챙겨 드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하고 외출하시길 바랍니다.
저 형님 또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 네, 밥 세끼 또 잘 챙겨 먹겠습니다, 형님.
히읗.
네, 자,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네, 일단 제물 잘 들어갔고요. 망토 착용하고 제물 더 바칠 거 없니? 하나만 더 바치고 싶다. 그렇지, 하나만 더 바치자. 하나만. 하나만 더 바치자. 확인. 그렇지, 잘 들어갔어요. 두 개까지 바쳐야 돼. 이제 변신 합성인데 천상기사부터 넣고 두 개 넣고 돌려볼게요. 합성 해보겠습니다. 가자. 나오길 바랍니다. 이게 본주님의 본계정이 아니라 부계정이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아마 여기서 전설이 뜨면은 본계정과 부계정이 바뀌겠죠? 부계정을 본계정으로 만들어 드리고 싶네요. 열두 번째 전설 도전. 자, 어떻게 됐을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설업 해주시는 형님들 감사드리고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과연? 나와! 야, 만원, 만원! 번개! 빠지! 야, 씨! 와, 씨! 야, 대박이다. 야, 나왔어. 와, 이게 나왔네. 부계정인데 나오냐? 근데 다크슬레이어가 나왔네? 본주님 이거 근데 이거 그 원거리 계정이 아니지 않아요? 아, 그니까. 아, 전설이 더욱 어울려님 때문인가봐요. 예, 닉을 바꿔오셨더니 이게 나와버렸네. 야, 이거 어떡합니까? 아, 본주님이, 아, 이거 현명하시네. 지금 본주님께서 카톡을 주셨는데 굉장히 현명하신 분이에요. 뭐라고 하시냐면 요정 업데이트 되는 거 보고 다시 맡겨주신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열두 번째 전설 합성에서 또다시 전설을 띄우면서 지금까지 십이 전 삼 승 구 패 네, 전적으로 달리고 있네요. 전설 나올 확률이 얼마죠? 이 정도면?
잘 정확히 모르겠는데, 네, 일단 그래도 여타 비제이들보다는 잘 띄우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형님들. 원거리가 나와서 만약에 이제 요정이 획덕상이면 그냥 확정해가지고 요정 키우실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네, 어차피 오일날에 내용 나온다고 하니까 좀 기다렸다가 확인하신다고 합니다. 와, 근데 대박이다. 진짜 뜰 줄 몰랐는데 대박이네. 예, 그때 뵙죠, 형님. 예, 업데이트 이후에 다시 뵐게요. 자, 오늘이 이제 열두 번째 전설도전에서 성공을 해서 그 다크슬레이어 뽑아드렸던 본주님 거 들어왔거든요. 예, 우리 본주님이 이제 요정 클래스 체인지 나오고 좀 고민을 해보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오늘 이제 고민 끝에 교체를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뽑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카드 확정 이 일이 남은 상황이고, 이게 전설 뽑기도 이제 교체 명당에서 먹히는지는 제가 아직 확인해보지는 못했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교체 명당 자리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돌려볼 건데요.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원거리 제외 그리고 경비만 아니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본주님 본캐가 이제 근거리 위주시기 때문에 본주님이 이제 원하시는 건 아무래도 이제 뭐 드래곤 슬레이어나 뭐 아툰이나 팬텀 나이트 뭐 이런 것들이겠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저도 그런 것들을 좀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한번 뽑아보고 시승식도 좀 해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네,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다가 교체 명당짜리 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다시 뽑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떨리네요. 야, 전설 교체 오랜만에 해보네요. 만다이아거든요. 좋은 거 좀 나오기를 염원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진짜 부탁 좀 드릴게요. 제발 진짜 좋은 거 좀 나와라. 부탁이다. 하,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네, 진짜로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 꼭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 떨리네요. 자, 확인해볼게요. 네? 아, 긴장 너무 해가지고 본주님이 해달라는 거 다 까먹었네. 아이씨, 그러네. 본주님이 위에 뭘 좀 해달라 그랬는데, 자, 일단은 눌렀으니까, 네, 좋은 거 나오길 바라면서 한번 해볼게요.
니드리머라.
네, 응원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눌러보겠습니다. 자, 확인할게요. 갑니다. 야, 일단 좋은 거 많이 있어요. 원거리는 없어요. 원거리만 아니면 된다. 야, 디바인. 디바인 나쁘지 않지 않나? 디바인 괜찮지 않아요, 형님? 디바인? 난 디바인 진짜 갖고 싶은데. 야, 그래도 진짜 룩은 개일 티어인데. 아우, 축하드립니다, 진짜. 아, 야, 아, 축하드려요. 아, 나도 진짜 이거 진짜 너무 가지고 싶어, 디바인. 본주님이 일단은 감사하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디바인이 옵션 좋긴 진짜 좋거든요. 자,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떤 건지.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그치, 야, 리덕 이에 근댐 사에 어, 근추댐 이에 백사십오. 그치, 좋아. 좋아요, 좋아. 정말 괜찮은데? 어. 본주님 확정해달라고 하시네요. 자, 바로 확정 가고요. 감사합니다. 확정 바로 할게요. 뭐 올라가나? 올라가는 게 있나?
아, 올라가는 건 없네요. 자, 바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와우, 야, 그래, 멋있어. 아, 나 진짜 얘 뽑고 싶다. 나 얘 진짜 갖고 싶은데. Divine 뽑고 있으면은 기분 좋을 것 같아. 진짜로. 간지 지려버리네요. 야, 진짜 나, 나도 divine 끌고 다니면 진짜 게임할 맛 날 것 같다. 와. 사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 한번 가봐도 되나요? 아니, 사냥하기 전에.
쿠노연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우, 아, 야.
다이아 출혈이 커서 이 정도밖에.
아, 이 정도밖에라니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하죠, 진짜. 아우, 세상에. 자, 우리 본주님이 이제 divine도 뽑으셨고, 기분 좋게 패키지도 하나 맡겨주셨네요. 자, 암흑기사도 divine 변신 한번 해보죠. 아유, 멋있어. 어, 이뻐, 이뻐. 어, 기분 좋게 또 이제 패키지까지 맡겨주셨는데, 간단합니다. 인형, 뱀파만 뽑으면 됩니다. 딱 뱀파 하나 뽑으면 완성이네. 완벽하다, 진짜. 자, 아우, 야, 여기 나왔네요. 그죠? Divine Crusader. 전창 반응을 좀 보고 싶은데 축하해 주실라나 모르겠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유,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게. 진주 한번 먹어볼게요, 형님들. 아우, 야, 이거 망토 휘날리는 거 봐라. 야, 진짜 멋있네. 사냥 한번 해볼까? 몽섬 한번 가보죠. 아, 몽섬 말고 벗땅 가보자, 벗땅. 어. 어우, 야. 벗땅 몹이 숨을 못 쉬네. 칠, 야, 또 칠마족이네. 칼도 숨 못 쉬는 칼이네, 그냥. 어? 마족인데 녹여버리네요. 어우, 야, 진짜 대박 멋있다. 이러면 진짜 사냥할 맛 날 것 같아. 약간 시끄럽긴 한데, 아, 이거 시끄러워도 기분이 좋지. 너무 좋다. 진짜 칼맛 죽여주네, 이거는. 와. 이게 이러니까 이제 리세마라 하는 거죠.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한번 뽑고 싶으니까. 이게 본주님이 리세마라 해가지고 성공하신 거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부계정이에요. 본계정을 리세 망하셨고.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사냥하는 모습을 좀 봤는데, 감사합니다, 본주님. 이렇게 또 교체까지 맡겨주셔가지고 divine 운전까지 시켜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쵸? 이 정도면은 무섬에서 못 건드리지. 아, 이 계정에 칠 푸기가 있... 본주님, 이게 본계정 아닌가요? 그쵸? 검기가 더 낫지 않을까요? 그냥 굳이 돈 쓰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어차피 검기도 축 오 검기라 내비두세요, 그냥. 예, 뭐 굳이 푸기를 검기로 바꿔요. 내비둬요, 그냥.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어. 그냥 이거 본계정인데, 이거는 진짜. 이게 어떻게 부계정이야. 반지도 오, 육에다가 인장만 부계정이네. 어. 살짝 좀 따뜻한 데 가가지고 본주님 뱀파 하나 드려야겠네요. 예, 시원하게, 시원하고 따뜻하게 여기 불 좀 떼면서 요 자리에서 제가 마법 인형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첫 번째 인형입니다. 아니, 이게 뱀파를 드려야 되는데 녹색만 보이네요. 두 번째. 그러니까 여기에서 뱀파가 하나 딱 나와주면 진짜 더 레전드인데, 아니 뱀파가 아니더라도 빨간 거라도 하나 나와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우리 본주님이 더 기분 좋지. 그리고 전설이 나오면 더더더더더 기분 좋지. 빨간색! 아, 아니에요. 아이씨. 나와라. 응? 나와. 전설 좋은 거 줬다고 또 안 주는 거냐? 나와 주자고. 어? 나와. 아, 닭대가리 나오냐 이렇게. 빨간색이 잘 안 보여 요새. 눈사람 두 마리 실화인가? 추운 데서 해서 그런가? 샷. 오, 야, 이거 색깔 좋다 이거. 색깔 나쁘지 않다. 커츠. 커츠 두 마리, 나발 한 마리. 넘어가. 아, 야, 너 너무 빠르다 이거. 야. 아, 속도가 안 돼, 안 돼. 마지막 거. 나와! 야야, 나와 주자 이거는. 어? 보라색 옆에 빨간색 같은데? 야야야. 아, 이 허수아비 새끼가 어, 지난번인가부터 좀 빡치게 하는데? 잠깐만. 아, 짱나네. 이 자식들이 허수아비를 다 조져야겠어요. 그냥 허수아비가 지난번부터 화나게 만들어 사람을. 엄청난 공속으로다가 조사버려야겠어. 이 새끼들이 그냥 계속 튀어나와가지고 열받게 만드네. 그만 나와. 쌈박질 하고 싶나 진짜? 그만해. 짜증나니까. 어, 이 정도 패줬으면 됐어요. 오케이. 자, 일 뽑도 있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기에서 나올 수 있어요. 일 회 뽑기. 아, 자, 근데 여기선 회색밖에 안 나오죠? 솔직히 말해서 색깔은 오지게 좋네. 데스나이트는 주네 그래도. 네. 아유, 하여간 이렇게 해서 열심히 또 디바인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뽑기도 한번 시켜주시고 사냥 구경도 시켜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본주님 축하드리고요. 열심히 사냥하셔가지고 또 뱀파도 뽑으시고 전설 인형도 뽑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합성이요? 합성은 이거 될까요, 본주님? 한번 해볼게요. 번개가 두 번은 쳐야 되는데 요새 번개가 너무 안 쳐가지고. 성당 가볼게요. 자, 마지막 합성 컨텐츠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인형 두 번째. 요새 파란 번개가 너무 안 치거든요, 인간적으로. 아우 진짜. 아우, 야야, 이건 이건 친다, 이건 친다, 이건 친다. 하, 너무 안 쳐. 아우, 좀. 야, 진짜 너무 안 쳐. 봐봐요, 너무 안 쳐요. 너무 안 쳐, 너무 안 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좀 해봤는데, 아, 본주 감사해요 진짜로. 네, 전설도 좀 맡겨주신 것도 감사한데 패키지까지 이렇게 맡겨주셔서 네, 진짜 감사합니다 본주님. 네, 영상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